어거스틴의 그 extra nos의 그 사상이 그 바울과 이렇게 연결되는 반면에 토마스 아퀴나스의 그 in nos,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그 본성 안에서 역사해서 우리 본성을 변화시킨다라고 하는 이 사상은 바울의 사상과는 완전 대비가 된다, 대치가 된다. 어, 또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바울이 고백한 바를 보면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로마서에서. 그 내 속, 이 속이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 속이 바로 본성입니다. 본성. 그 우리의 본성, 내 본성 이렇게 이제 봐야 되고요. 곧 내 육신의, 이 육신이라고 하는 이 말도 이 바울이 그 육신이라고 그 말한 것은 육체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육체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그 죄의 그 성품을 가지고 있는 그 본성을 이렇게 그 육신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속, 그래서 나의 본성 곧 내 죄의 성품인 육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 원함은 내게 있지만은 그 아까 우리가 본 대로 마음은 원하지만은 그러나 그 육신으로서는 이렇게 항상 그 악을 행할 수밖에 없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어, 죄의 성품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 현실적으로는 밖으로 드러난 이 현실태로는 항상 그 행위로서는 항상 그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마음에 원하는 그 마음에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 이제 가능성을 말하죠. 죄 안 지을 가능성을 말합니다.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죄를 안 지어, 안 짓고, 어, 마음에 원하는 대로 죄를 안 짓고 그 선을 행하고자 하는 그런 그, 그, 어, 이렇게 마음의 소원과는 달리 이 본성, 내 속, 예, 내 본성과 어, 내 죄의 성품, 어, 육신으로 말미암아 그 현실적으로는 이 행위로는 어, 악을 행할 수밖에 없다. 어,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원하는 그것을 하지 않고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내가 내 본성이, 내 육신이 그렇게 행한다면 그것은 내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내가 아니라 내 본성 속에, 내 본성 속에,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래서 인간의 그 본성 속에 죄가 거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자기의 속, 이 자기의 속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될 가능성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속, 자기의 본성 속에는 죄가 거하고 있어서 이것은 뭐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자기 본성 속에 인노스, 자기 본성 속에 들어와서 자기 본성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내 속에 거하는 죄다. 그래서 자기 속에, 자기 속에 어떤 죄의 실체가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본성 속에는 죄의 실체가 들어와 있다. 아담 하와의 그 타락 이후로 인간의 본성 속에는 죄의 실체가 들어와 있고, 이 본성 속에 들어와 있는 이 죄의 실체는 성도라고 해서, 믿는 자라고 해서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실체가 아니다. 그 실체, 죄의 실체가 들어와 있다라고 할 때 이 실체는요, 그 사라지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예, 그래서 그 인간의 본성, 예, 이 인간의 본성 속에는 이 죄가 들어와 있는데, 아담 하와 이후로 이 인간의 본성 속에 들어와 있는 이 죄는 어떤 그 중간에 뭐 사라지거나 없어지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실체다, 실체.
그 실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뭐 전번 강의 때도 어, 언급을 했습니다만 리얼한 것이다. 리얼. 리얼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라지지 않는 거다. 뭐 그 얘기죠. 예. 사라지거나 변화되거나 그런 것이 아니다. 그게 실체잖아요. 예, 실체. 예. 그래서 어, 실체와 이제 반대되는 말을 우리가 허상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허상은 이제 뭐 그림자 같은 거다. 이 실체는 건물, 쉽게 말하면 그 어떤 건물, 본체, 본체에 해당되고, 어, 허상은 그림자 같은 것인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 이 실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그림자 같은 게 아니에요. 어, 부수적이고 이차적이고 또 그 뭐 그 어떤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그 허상이나 그림자 같은 것이 아니라 실체로서 리얼한 것입니다. 리얼한 것이고 어떤 본체적인 것이고요. 아주 그래서 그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죄가. 그 우리 본성 속에 들어와 있는 이 죄라고 하는 것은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예. 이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느냐 하면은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않게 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게 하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실세, 실체예요, 실체. 예. 그야말로 그 막강 파워를 갖고 있는 거죠. 예, 그것이 바로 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와 같은 이 죄가 우리 본성 속에 들어와 있다는, 내 속에 들어와 있다는 얘기죠. 실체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이 본성 속에 들어와서 역사할 수가 없어요. 왜? 이 죄가 실체로서 본성 속에 들어와서 쉽게 말하면 본성이 완전히 부패했다는 겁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본성 자체는 완전히 부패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본성 안에 들어와서 이 실체인 죄를 몰아내고, 이 실체인 죄를 몰아내야 본성을 변화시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실체를 어떻게 몰아냅니까? 몰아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죄가 실체로서 본성 안에 들어와 있는데, 본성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실체인 죄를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와서 몰아내고 이 본성을 새롭게 해서 인간의 이성도 새롭게 하고 인간의 의지도 새롭게 해서 새롭게 된 본성으로 어떤 의롭고 착한 일을 하게 하는 그런 인노스 사상은 이 바울 사상하고는 완전히 대치되는 거고, 어, 바울 신학하고 양립할 수가 없는 거다, 이제 그 결론입니다. 그래서 어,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실체를 갖고 있고 본성 내 속에 들어와 있어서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않게 하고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게 하는 그런 가공할 그런 능력을 내 속에서 행하는 것이고, 본성은 이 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타락했다. 전적으로 타락. 본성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본성 밖에서, extra nos, 내 본성 밖에서 역사하는 거지 본성 안에서 역사하는 것이 아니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이게 바울 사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바울, 어거스틴, 마틴 루터로 이어지는 이 신학의 흐름을 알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본성 밖에서 역사를 해서 우리 본성은 전적으로 타락한 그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내 본성 밖에서 역사해서 나를 끌고 가는구나. 나를 그 죄악의 법에서 해방시키고 나를 이제 거룩한 삶을 행하도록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의지가 변화받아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쉽게 말하면 강제적으로 거룩한 삶을 사는 겁니다. 강제적으로. 내 어떤 자유의지의 변화를 받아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강제적으로 그 거룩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그 어거스틴의 그 신학의 입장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그럴 때에 그 어떠한 그 신앙의 그 모습이 나타날 수 있겠느냐, 이제 그 얘기, 그 얘기입니다. 예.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전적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내 본성 속의 역사에서 내 본성이 변화를 받아서 변화된 본성으로 내가 의로운 일을 할 수 있다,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된다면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기 때문에 어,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수는 없습니다.
왜? 나도 잘한 부분이 있다. 이제 그거죠. 나도 내 이제 본성이 변화되어서 내 변화된 본성으로 나 스스로, 예, 내가 거룩한 일을 할 수 있고 내 스스로 의로운 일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물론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지만은 그러나 나도 어, 참 이렇게 내 스스로 자랑스러운 모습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뭐 이것이 어떤 그 가톨릭적인 그 신앙의 특징이라면, 그래서 자기 스스로 어떻게 좀 자랑할 수 있는 어떤 의를 쌓아보고자 그 자기 본성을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시키는 노력, 예, 자기 스스로 의롭게 되고자 하는 노력, 이런 것들이 어, 가톨릭 신앙에서 엿보이는 그 요소라면은, 그 어거스틴과 바울의 그 신앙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본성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오로지 오로지 주님의 은혜만 우리가 찬양하게 되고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만 감사하게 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얘기입니다. 예, 그것이 이제 그 엑스트라 nos와 in nos의 그 적용이 됐을 때 현실로 나타나는 그 신앙 행태의 차이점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어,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어, 이처럼 그 extra nos, 어, 하나님의 은혜가 내 외부에서 어, 역사를 한다. 그렇게 할 때 우리 기도는 어떻게, 어떠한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할 겁니다. 예, 강권적이다. 강권적이다. 강제로 구원해서, 왜? 내 본성 밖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이 강권적으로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어. 그래서 어, 나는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나는 죄의 유혹을 이길 수도 없고, 왜? 본성이 타락했기 때문에요. 본성 속에 이 죄라고 하는 실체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죄질 환경이 되면은 나는 죄 안 질 수 없는 겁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하다 하더라도 나는 죄를 이길 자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 죄 짓는 자리에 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죄를 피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 저를 강권적으로 이끌어 주셔서 죄를 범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 강제적으로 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환경과 상황과 모든 것을 조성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예, 그게 바로 엑스트라 노스입니다. 바울과 어거스틴과 마틴 루터 종교개혁 신앙으로 이어지는 흐름에서 나오는 기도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만약에 인노스 사상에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 성령의 역사로 주님의 은혜로 내 마음의 이성과 내 마음의 의지를 변화시켜 주셔서 내가 죄와 내가 스스로 싸워서 내가 죄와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 내가 이제는 어, 죄를 피하지 아니하고 죄와 싸워 이기고, 예. 온전히 어, 새롭게 변화되어서 항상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현실적으로 보면요, 아무리 거룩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죄의 어떤 그 상황 속에 딱 들어가면요, 죄에 굴복하고 맙니다. 예. 현실적으로는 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확실히 그 엑스트라 노스의 그 어거스틴 그 사상, 바울 사상 이쪽 라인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예, 생각이 드는 것이고요. 어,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인간의 본성은 이제 타락을 했기 때문에, 타락을 했기 때문에 또 어, 인간의 행위는 어, 구원을 받는 어떤 그 어, 변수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타락한 본성으로 얼마든지 죄를 범하고, 어? 그래도 괜찮다는 것이냐, 이제 그 문제거든요. 자, 엑스트라 노스를 주장하는 이 바울과 어거스틴과 이 마틴 루터의 이런 쪽으로 그 내려오는 이 신학 사상에서 한 가지 우리가 그 위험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쪽 라인인데요. 예? 그쪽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한 가지 그 위험한 그 어, 사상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어차피 우리 본성은 타락을 했고 우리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기 때문에 타락한 내 본성은 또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변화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내 타락한 본성으로 마음껏 죄를 지어도 괜찮다, 뭐 이런 생각입니다. 어차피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기 때문에 그 내 인간의 본성은 타락했고 이건 변화가 안 됩니다. 엑스트라 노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타락한 본성으로 뭐 죄 짓고 싶으면 죄 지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거 아니냐. 그렇게 죄와 쉽게 타협해버리고, 그 바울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염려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다. 예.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지으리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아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본성 밖에서 역사하고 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우리의 행위가 아무런 변수가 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상수고 우리의 행위는 어떤 변수도 되지 못한다고 해서 그러면 행위야 뭐 어떤 죄를 저지르든지 간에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마음껏 죄를 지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느슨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바울이 어, 경계하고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느냐? 아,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지으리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로마서에서. 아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그 이제 말한 거죠. 그래서 어, 이 엑스트라 노스와 그 in nos의 그 하나님 은혜가 이렇게 역사하는 이 두 가지 우리가 사상의 흐름을 이제 얘기했는데, 그 정통 그 바울 신앙 사상과 어거스틴 어, 또 마틴 루터로 그 이어지는 이 정통 그 핵심 그 사상은 엑스트라 노스입니다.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가지 그 경계해야 될 것이 있다. 예. 그것은 어, 하나님의 은혜 하에 우리가 있다고 해서 이 인간 행위가 구원의 어떤 변수가 되지 못한다고 해서 그건 내 마음대로 그러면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것이냐? 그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 부분, 그 부분이 이 엑스트라 노스의 사상을 주장하는 신학에 있어서 아주 어떤 그 약점이 될 수가 있어요. 약점이. 예. 그 in nos의 사상을 이제 어, 주장하게 되면은 요 약점은 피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본성 안에 들어와서 내 본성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부단하게 주님, 내 본성이 변화되게 도와주십시오. 내 이성과 의지가 참 주님 보시기에 선한 의지가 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먹는 의지 자체가 착한 일을 행할 수 있고 의로운 행위를 지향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되게 해달라고, 그 의지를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다고 해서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이 자동적으로 그 실현이 그 속에서 어떻게 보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겠죠. 어떤 면으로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정통 신학 노선으로 우리가 엑스트라 노스를 따르는 것이고요. 어, 그러나 우리는 항상 그 죄를 경계하는 그런 어, 마음을 갖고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 예수님께서 그 항상 죄인들의 죄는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꼭 있거든요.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 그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혀 온 여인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고, 나도 너의 죄를 정죄하지 아니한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 또 소경을 고쳐주시고 난 다음에, 예, 또 어, 말씀하실 때도 어, 어, 다시는 어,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죄를 범하지 말라. 예. 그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난 다음에 그런 말씀을 꼭 하셨거든요. 그 죄를 다시 범하지 말라. 그러한 말씀이 어, 첨부가 돼야 된다. 그래서 어, 그 신앙생활을 우리가 아, 잘할 수 있도록, 예, 항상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엑스트라 노스라고 해서 어, 우리가 우리 본성 부패한 대로 있으니 그 본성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면서 그, 어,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이 엑스트라 노스 사상에서 우리가 분명히 어, 기억을 해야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강의는 예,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